안녕하십니까. 실전사주풀이 시간. 오늘은 스무 번째, 안정된 공기업에 다니지만 반드시 사업을 해야겠다는 여자분 사주를 가지고 실전사주풀이를 해보겠습니다. 제목이 좀 그렇죠? 공기업, 요즘 취업하기도 힘든데 공기업에 다니지만 반드시 사업을 해야 되겠다. 어떤 사연인가 한번 볼까요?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저는 공기업에 근무하고 있는데 일은 많고 하는 일에 비해 보수가 양에 차지 않습니다. 저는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 꼭 사업을 해야 되겠는데 부모님이 말리고 회사에서 인정을 받으면 그것으로 재물이 안정된다고 하시는데 직장생활을, 직장을 다녀야 하나요? 사업을 해도 되나요? 라는 어, 사연을 주셨네요. 보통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공기업에 다니면은 준공무원이어서 정년퇴직까지는 안정된 직장생활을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회사 생활을 하다 보면은 일이 많을 수도 있고 적을 수도 있고 그러는데 그거에 비해서 보수가 적다. 어? 보수가 돈, 돈하고 관련돼 어, 양이 차지 않아서 돈을 벌고 싶어서 꼭 사업을 해야 되겠다. 여기서 사연에서는 말씀 안 했지만은 어, 그런 사업을 해야 된다, 안 된다 이런 문제로 많이 다투시나 봐요. 부모님, 특히 어머님하고. 그래서 어, 직장을 생활을 해야 되는지 사업을 해도 되는 사주인지 보고 싶다고 저한테 상담을 주신 분 사주네요. 자, 한번 사주를 보죠. 어떤 사주를 가지고 있길래 이러한 사업 쪽에 관심을 갖는지. 자, 보자고요. 여자분이시고 임신년, 임자월, 임신일, 경술시에 태어나신 여자분입니다. 임신년이면 구십이 년생이네요. 구십이 년생. 나이로 보면은 올해 이천십팔 년에 스물일곱 살이 되네요. 스물일곱 살. 음, 사업에는 뭐 나이가 별도로 있겠습니까만은 약간 좀 빠르지 않나 싶기도 합니다. 아무튼 먼저 사주 강약하고 그런 걸 파악하기 전에 사주 오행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한번 같이 보도록 할게요. 자, 영간의 임수, 요거는 호수같이 큰 물, 물로 태어났고, 신금은, 어, 큰 쇠, 임수가 또 있네요. 임수가, 어, 큰 물, 호수같이 큰 물.
월지에는 자수, 작은 물, 본인은 임수, 호수같이 큰 물이라고 그랬죠. 신금은 큰 쇠라고 그랬죠. 어, 경금은 어, 큰 쇠, 그 다음에 시지의 술토는 어, 큰 흙으로 형성되어 있네요. 여기도 물, 여기도 물, 여기도 물, 물, 물이 상당히 많네요. 사주에 쇠도 좀 신금, 신금, 경금, 쇠도 좀 많고, 그죠? 음, 사주에 흙기운도 있고 근데 불기운하고 나무가 지금 보이지 않네요. 그죠? 음, 그런 사주로 되어 있고, 육친을 한번 보자고. 육친. 내가 물로 태어났고 영간의 임수, 나하고 똑같은 물, 음양이 같으니까 어, 편이 아니 겁재네요. 겁재. 왜 이러죠? 비겁. <laughs> 죄송합니다. 비겁. 그 다음에 신금은 음, 나를 생해준 오행 음양이 같으니까 편인. 자, 임수는 아까 얘기했죠. 비견이라고. 예. 그 다음에 자수는 나, 나하고 같은 오행 음양이 다르니까 겁재. 그 다음에 신금 아까 편인이라고 그랬죠. 그 다음 경금 나를 생해준 오행 음양이 같으니까 편인. 그 다음에 술토는 나를 극한 오행으로 음양이 같으니까 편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상당히 비견 겁재가 많네요. 그 다음에 편인도 많고 인성도 많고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네요. 제가 요거 연간에 있는 게 당황했는가 좀 더듬었네요. 자, 사주 강약을 그 다음에 형세를 한번 파악을 해보자고요. 본인이 큰 물, 호수같이 큰 물로 태어났는데 옆을 보니까 큰 물, 큰 물, 호수같이 큰 물이 이렇게 합해져 가지고 어마어마한 물을 형성했네요. 또 밑에 자수까지 합성하다 보니까 물이 더 커졌다는 얘기예요. 더군다나 시간에 보니까 경금이 생을 해주고 일지에 신금이 생해주고 또 어, 연지에 신금이 또 물을 생해주고 있다는 얘기예요. 어마어마한 물이 있는데 이 물을 갖다가 쇠가 생을 해주니 물바다가 됐네요. 물바다. 사주가 물바다. 쓰나미. 다 나를 도와주는 오행. 자, 술토는, 술토는 나를 극한 오행인데 이게 지금 현재 나를 극하고 있나요? 이 경금하고 신금을 생을 하고 있네요. 오히려 쇠를 생해서 더 물을 솟게 하는 형상이란 얘기예요. 최강사주가 됐네요. 최강사주. 아, 어마어마하게 강, 강한 사주가 됐다는 얘기죠. 이 물을, 이 물을 거스릴 수가 없어요. 거스릴 수 있는, 그래서 이거는 윤학형, 종격이 됐네요. 종격. 음, 그래서 물로 종이 됐고, 어, 물이 쓰나미가 됐어요. 그래서 어, 사주학 이야기에서도 제가 언급하다, 언급한 바가 있죠. 사업은 어떤 사람이 하는가, 유리하는가. 그거를 말씀드렸는데, 그 중에 하나가 사주가 일단 강하고 봐야 된다. 강하고 봐야 된다. 이 사주는 최강사주죠. 최강. 어, 일단 강하니까 합격점이 들었네요. 그러니까 이 정도 사주가 강하니까, 최강사주다 보니까 겁없이, 보통 사람들은 이 사업을 할 때 해야 되나 어째야 되나 한번 이 갈등을 한다는 얘기죠. 응? 그렇잖아요. 사업 잘못하면 망하고 그래서 갈등을 하는데 노래를 부르고 있다는 얘기예요. 사업을 해야 되겠다고. 이 정도 최강사주가 되니까 어, 그런 마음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은 사주가 강하다 보니까 밀고 나가는 파워도 있어요. 파워. 그러니까 진행한다든가 어떤 거를 일을 진행하고 남들하고 경쟁하고 이런 것 중에서도 상당히 음, 합격점을 갖고 있다는 얘기예요. 이 정도 음, 자존심 또 음, 이런 힘을 갖고 있으면은 남들하고 경쟁 잘한다는 얘기예요. 자, 그러면 파워도 있고 경쟁도 남들한테 지지 않는 성격이 있으니까 잘할 수 있네요. 여건은 또 두 번째 여건까지는 마쳤네요. 자, 그런데, 그런데 사업을 하면은, 사업을 하면은 좋은 일만 있나요? 즉, 무슨 얘기냐? 자기 마음 먹은 대로 되냐는 얘기죠. 사업하는 사람들은 어떨 때는 간쓸개를 다 빼놔야 된다는 얘기예요. 간쓸개. 어떤 사람한테 어떤 오다, 내 사업을 이뤄나가기 위해서는 어떤 사람을 내 편으로도 만들어야 되고 그 사람한테 호감도 사야 될 경우가 있어서 간쓸개를 빼놔야 되는데, 과연 이 사주가 간쓸개를 빼놓을 수 있는 그런 사주냐. 첫째, 그러려면은 브레이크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예요. 브레이크. 브레이크라는 거는 바로 참을성, 인내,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사주에서, 사주팔자에서 브레이크란 뭐죠? 인내력은 관이란 얘기예요. 관. 이 사주에 관이 있나요? 여기 있네요. 술토. 편관이 있는데 이 관이 나를 극하는 게 아니라 쇠를 생하다 보니까 그 다음에 이 많은 물에 이게 쓸려 내려갈 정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관이 무너졌다는 얘기예요. 관이. 그러니 브레이크가 고장난 거하고 똑같다는 얘기예요. 브레이크가. 그러니 참을성이 있냐는 얘기죠.
자존심 상하게 한다든가, 응? 또 어떤 사람이 갑질을 한다든가 못 본다는 얘기예요. 참지를 못해요. 그러니 안 보면 안 봤지, 안 하면 안 했지, 에이씨 하고 때려칠 가능성이 상당히 많다는 얘기예요. 자존심, 브레이크가 없다 보니까 참을성도 약하다 보니까. 그러니 사업의 첫째 맞지가 않고, 그렇잖아요. 사업을 하려면은 간슬게 빼놓고 나갈 때하고 물러설 때를 알아야 되는데 이는 직진만 하게 생겼다는 얘기예요. 브레이크가 고장나서 그런 문제가 있고, 또 두 번째는 재물, 재물운이 좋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재물운이. 이런 사주들은 한쪽을, 오행이 한쪽으로 치우쳤기 때문에 운에, 운의 영향을 많이 받아요. 물로, 물로 한쪽으로 거의 치우쳤다 보니까 어중간한 뭐 조그마한 불이라든가 불기운이라든가 이런 게 들어오게 되면은 다 꺼져버려서 재물 손실로 이어진다는 얘기예요. 요즘 현대는, 현대는 옛날에는 십 년이면 강산이 변한다고 했는데 요즘은 일 년이면 강산이 변하는 시대예요. 그래서 한 해 한 해 운에서 만약에 나쁜 운이 들어왔을 때 이거를 견뎌낼 수가 있느냐. 인내력을 가지고 참아내고 그럴 인내력이 있어야 되는데 없어요, 이분은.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사주가 편고되어 있다 보니까 작은 운에도 상당한 데미지를 입는다는 얘기죠. 이 사주 역마살 요거 보이죠? 신금, 신금. 이 역마작용이 굴곡이라는 얘기예요. 굴곡. 이런 사주의 운기까지, 운이 좋을 때는 몰라도 안 좋은 운기가 돌았을 때는 상당한 굴곡을 가질 수 있는 여건을 가졌다는 얘기죠. 왜? 사주가 한쪽으로 치우쳤기 때문에 특히나 운기를 많이 받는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그런 쪽에서 안 좋다는 얘기예요, 사업을 할 때는. 그래서 이분은, 이분은 사업을 하기에는 상당히 적합하지 않아요. 또 재물, 재물 안정이 안 되기 때문에, 재물 안정. 설명드렸죠? 이 사주는 너무 평소되어 있기 때문에 굴곡이 심하다 보니까 굴, 좀 안, 사, 사업은 환경에 상당히 영향을 많이 받는데 그 환경 영향을 덜 받기 위해서는 본인이 인내도 하고 사주가 좀 튼튼해야 되는데 너무 한쪽에 치우치다 보니까 굴곡이 심하다는 얘기예요. 운기에 따라서. 그래서 사업하기는 적당하지 않는 사주팔자를 타고났다는 얘기예요. 자, 이분이, 이분이 참 그 사주 구조가 직장생활 하기도 좀 그렇고 사업을 하기도 그렇고 한 사주가 됐다는 얘기예요. 자, 사주가 최강사주란 얘기죠. 최강사주. 최강사주들은 남의 밑에서 월급쟁이를 못해요. 왜? 남한테 지시받고 또 통제된 틀 안에서 하다 보면은 안 된다는 얘기예요. 이 사주, 강한 사주가 어떻게 됐든 간에 자기가 원하는 대로 자기 멋대로 좀 해야 일을 해야 자기 욕심대로 일을 해야 되는데 그게 자꾸 브레이크가 걸리고 어, 상사의 터치를 받고 그러면 그걸 못 견뎌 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성격들은 조그맣게라도 구멍가게라도 내 일을 해야 되는데 아까 그런 성향 때문에 사업도 잘 안 맞다는 얘기예요. 참 그래서 이런 사주들이 직장생활도 그렇고 사업하기도 어중간한 사주라 어, 좀 어떻게 보면은 경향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이 사주는 상당히 인성도 발달하고 비겁도 발달해가지고 이런 사주가 학문, 학문으로 집중하고, 집중하면은 상당히 학문빨도 있어가지고 어, 높이 좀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어, 성향도 갖고 있고 관인상생도 돼 있고 어, 그런 사주라 좋을 텐데 이런 사주가 한쪽에 오행이 치우쳐다 보니 사업을 하게 되면은 어, 굴곡이 상당히 많아서 재물 굴곡이 있는 사주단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사주들은 학문을 열심히 해서 또 자격증을 따고 뭐 이런 학문 명예 쪽으로 하면은 재물은 자연히 따라오는 사주지, 이런 사주 가지고 사업을 하게 되면은 물건을 사고 팔고 이렇게 해서 사업을 하게 되면은 굴곡이 상당히 많은 사주가 돼요. 그래서 사업은 맞지가 않은 사주 팔자가 됐어요. 그렇다고 직장생활도 많으냐? 그것도 아니다는 얘기죠. 워낙 어, 브레이크가 약하고 참을성이 약하고 자기 멋대로 좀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얘기죠. 자, 누차 얘기하지만 이렇게 종격사주, 종격사주는 어느 한쪽으로 치우쳤다는 얘기예요. 치우쳤다. 오행이 치우쳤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런 종격사주들은 꼭 두 가지가 문제가 됩니다. 일 번 건강. 그죠? 오행이 물, 금수로만 되어 있다는 얘기예요. 물하고 쇠로만. 그러니 건강이 문제가 된다는 얘기예요. 이 사주는 사주에 불이 없다, 불이 꺼졌다 보니까 심장질환, 혈관질환이 문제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 다음에 물이 너무 넘쳐나다 보니까 자궁에도 문제가 생길 수가 있고. 그렇죠? 두 번째는 건강 다음에는 반드시 배우자운이 너무 약하다는 얘기예요.
이 사주를 보더라도 물이 너무 강해서 어, 이 임수로 태어나신 분 배우자가 뭐죠? 흙이죠. 흙. 요거 술토. 술토가 있는데 이 많은 물에 쓸려 내려가고 또 이 많은 인수를 생하다 보니까 힘이 거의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 배우자하고 이별수가 있는 사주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전격사주를 보면 반드시 건강과 배우자의 문제가 생긴다는 거, 약점이 있다는 것을 꼭 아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분은 절대적으로 사업을 권하고 싶지 않은 그런 사주팔자가 됐네요. 아셨죠? 자, 오늘은 어, 공기업에 다니지만 일이 많아서 꼭 사업을 해서 성공을 하시고 싶다는 여자분 사주팔자를 가지고 공부를 어, 풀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 어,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